이범훈 목사의 오분 묵상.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우리 사람의 본성이 깨어진 항아리와 같아서 무엇으로 채워도 곧 고갈되고 만다고 했습니다. 지식과 재물과 권세와 명예와 인기와 욕망이 우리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는 것 같지만 그런 기쁨도 잠시 잠깐뿐이고 우리는 곧 다시 영혼의 목마름을 느낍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배부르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코르타조입니다. 이 말은 본래 가축이 풍성한 풀과 곡식 등으로 만족히 먹고 살찌게 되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던 말입니다. 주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풍성한 은혜로 그 영혼과 삶에 참된 만족과 기쁨과 행복을 얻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란 어떤 사람입니까? 무엇보다 먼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즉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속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의로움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고 의롭다 인정받으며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를 얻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 준비되었지만 이 은혜를 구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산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며 천국은 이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즉 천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며 받아들이는 사람이 얻는다고 하신 것입니다. 천국은 사모하는 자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의롭고 완전한 사람을 부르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살 길이 없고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며 구원의 은혜를 받으라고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주님이 우리의 마음 문을 간절히 두드리십니다. 우리가 마음 문을 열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두드리십니다. 언젠가 어느 가정의 어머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이 중환병에 걸려 아프니까 무엇을 보아도 즐겁지 않고 세상의 큰 사건을 보아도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아들이 아프니까요. 아들이 고침을 받아 건강을 얻기 전에는 제 마음이 평안이 없고 기쁨이 없을 것입니다. 나의 모든 기도가 아들의 건강에 있습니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겸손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여 죄로 죽은 우리의 영혼이 살기 전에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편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탄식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위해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의 모든 피조물이 우리 사람에게 어서 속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이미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모자이크 교회를 섬기시는 이범훈 목사의 오 분 묵상이었습니다. 모자이크 교회는 구천구백삼십 캐피탈 드라이브 윌링에 위치해 있으며 주일 예배가 오전 아홉 시, 오전 열한 시에 있습니다. 신앙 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전화 이이사 육이팔 공사공일, 이이사 육이팔 공사공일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